내가 콘텐츠다. 무한 도전 1박 2일 슈퍼주니어예요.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, 과일장수 제이 스미슨 또 인사드립니다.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경북 김천입니다. 행정구역상으로는 경북 김천이고요. 네, 주변 경관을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? 예, 쫙 보시면 요 포도 봉지를 씌워 놓은 그 샤인머스켓 하우스가 보이고요. 요게 난방을 하는 하우스입니다. 이 이제 좀 크죠, 하우스가 모양이. 예, 각설하고. 그래서 여러분, 제가 지금 찾은 곳은 어디냐? 바로 김천의 포도 터널입니다. 짜자잔. 아유, 좀 잘해보려고 하는데 오프닝이 좀 만만치 않네요. 김천의 대항면입니다. 대항면에 포도 터널이라는 곳이 있어요. 뭐 잠깐 그 검색을 해보고 찾아왔는데 뭐 길이가 한 1km 정도 된다고 하는데 정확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찾아오시는 곳은 김천시 포도 홍보관을 검색을 해보시면 바로 옆에 이 터널이 입구가 있거든요. 양쪽으로 입구가 있습니다. 이쪽에 있고 또 제 쪽에 하나가 있고 건너편 쪽에 포도 홍보관 터널이 또 시작이 되는 구간이 있거든요. 여기가 제가 한번 와 보고 싶었습니다. 여기 이제 요 포도나무들이 보이시죠? 이 포도나무가 지금 연식이라 그러죠. <laughs> 좀 포도나무 치고는 많이 굵어졌습니다. 뭐 샤인머스켓 그때도 보셨지만 한 요 정도 뭐 그 정도 되는데, 요거는 지금 연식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가지가 아니고 이 본줄기가 엄청 한 4, 5m쯤 될 것 같은데 높이가 이렇게 뻗어 올라가 가지고 지금 잎을 아주 무성하게 이렇게 지금 이루고 있습니다. 여기를 이제 계속 이제 지나가다 보면은 이제 산책도 할 수가 있고 또 차로도 지나다닐 수 있습니다. 쭉 이렇게 지나다니다 보면은 요게 이제 김천시에서 또 참 친절하게 하나하나 요 그 표지판을 달아 놔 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건 줄라이 머스켓, 줄라이 머스켓. 여기 이제 조금씩 열매들이 보이기 시작하죠.
네. 그 다음 또 홍단이라는 품종도 보입니다. 이 홍단이라고 또 표지판에 이렇게 또 써놨는데 지금 포도 열매들이 상당히 많이 열려 있어요. 얘들은 뭐 어디 판매를 한다거나 이 상품용으로 재배된 게 아니기 때문에 봉지도 씌워 놓지 않고 이제 와서 이제 홍보용으로 되어 있는 상품들이기 때문에, 아니 저 작물들이기 때문에. 야, 여기 가지 한번 보십시오. 쭉 여기 밑에서부터 쭉 올라가서 상당히 좀 높이 많이 올라가 있어요. 요렇게 지금 가지들이 치고 지금 이파리들이 무성하게 지금 펼쳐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루비 오쿠야마, 약간 좀 일본에서 온 품종인 것 같아 보이기도 하거든요. 자, 여기에서 여러분 제 기억에 저 어릴 때 기억에는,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렸을 때 그러니까 포도라고 처음 먹어봤던 거는 캠벨이라고 아시죠? 캠벨, 그 진한 보라색 품종 캠벨 아직도 시중에 나오고 있습니다. 저는 뭐 너는 샤인머스켓 먹을래 캠벨 먹을래 이러면 저는 캠벨을 조금 더 좋아합니다. 49대 51로. 샤인머스켓도 물론 많이 좋아합니다. 그리고 캠벨이 한창 거의 뭐 김천 시내, 김천에서 90 몇 퍼센트 이상을 뭐 이루다가 거봉이라는 게 생겼어요. 이 거봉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. 마트나 이런 데 가서 보시면. 그러니까 지금 거의 3대장쯤 될 겁니다. 캠벨, 거봉, 그 다음 샤인머스켓. 이 시중에 나오는 이 품목들이 거의 그 세 종류들이 아마 뭐 한 90% 이상 차지하지 않을까 지금 생각이 되는데, 꾸준한 그 품질 개량이나 이런 것들은 그 국가에서 또는 그 지역 관공서나 이런 곳에서도, 예전에 농촌 지도서였는데 지금은 농업기술센터 뭐 이러면 이제 이렇게 명칭이 바뀌긴 했는데, 그런 식으로 끊임없이 품종 개발이나 이런 것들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와중에 또 잘 된 게 또 샤인머스켓, 제일 최근에 샤인머스켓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예, 각설하고 <laughs> 이제 어떤 품종들이 있고 이게 아우 너무 좀 많이 높이 있어 가지고요. 요 상품은 선발갑주 적포도라고 되어 있습니다. 나중에 되면은 빨갛게 바뀌나 봐요. 얘가 익게 되면은 좀 익을 때쯤, 뭐 또 한 9월 달쯤이나 그쯤에 또 다시 한번 찾아와서 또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렇게 예, 조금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남항 흑포도라고 하는데 아마 그 캠벨하고 비슷한 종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저는 그 진한 보라색이라고 생각했는데 흑포도라고 하네요. 그 다음에 노스블랙 품종도 보이고요. 지금 색깔도 좀 변한 것들이 좀 보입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막 알맹이 조만한 애들도 아직 있고요. 이제 막 이런 종류들이 이 울타리, 인공적으로 조성해 놓은 이 울타리를 따라서 서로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. 이제 그 1번 품종과 2번 품종 사이에 서로 얽혀 있기도 하고, 이렇게 나무가 기둥 옆으로 쭉쭉쭉쭉, 여기 나무, 여기 나무, 이런 식으로 나무들이 또 쭉 펼쳐져 있습니다. 이렇게 다 심어져 있고 대체로 나무 굵기들이 다 굵습니다. <laughs> 먹으라고 하면 <laughs> 맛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아마 그 보라고 홍보용, 관상용 뭐 좀 이런 종류일 것 같아요. 예, 뉴욕 마스캇, 뉴욕 뭐 머스켓이라고 <laughs> 해야 되겠죠. 예, 이제 제 눈에 익숙한 품종 이 캠벨이 보입니다. 캠벨도 지금 아직 색깔 변화는 지금 보이지가 않습니다. 예, 지금 <laughs> 사람이 <laughs> 지나가고 있어서 조금 조용히 하겠습니다. 예. 방향을 돌리겠습니다. 지금 사람이나 이런, 그러니까 좀 이 이야기는 뭐 모든 뭐 영상 찍으시는 분들한테 좀 조심스러운 문제이죠. 촬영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뭐 길거리를 촬영한다든지, 최근에도 그 공판장 같은 경우 이제 불특정 다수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. 거기에 본인의 얼굴이 찍히길 원하지 않는 분들이 참 많으실 거예요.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크게 그거를 생각을 못하고 조금, 아니죠. 생각을 하기는 했는데 제가 좀 부주의를 했죠. 이제 다른 불특정 다수분들이 좀 많이 본의 아니게 이제 제 방송에 좀 나오게 됐는데, 어떤 공판장에서 일하시는 분이 <laughs> 내 얼굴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약간 좀 언짢게 좀 말씀을 해주시길래, 아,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. 그래서 어쨌든 최대한 사람이 많이 없는 장소, 그런 장소를 찾아서 이제 촬영을 하는 걸로 저는 좀 계획을 많이 바꿨습니다. 그래서 아마 공판장에서는 거의 촬영이 없을 거예요. 아마 뭐 공판장 뭐 정문 앞에서 조금 브리핑을 한다든가, 뭐 구매했는 물품, 또 공판장 안은 비추지 않고 또 구매했는 물품 같은 거나 또 말씀을 드리고 그 가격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고 약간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지 않을까. 저는 좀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최대한 다른 분들이 그런 저작권, 초상권, 예, 초상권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<laughs> 뭐라고 하시는 분은 없지만 이제 조심조심 해서 촬영을 해야 되겠죠. 제가 예, 그 포도 김천에 포도 터널이 있다는 말씀을, 그러니까 방향을 튼 곳은 한 반 이상쯤 지난 곳입니다. 여기에 쭉 봐서는 진짜 한 1km는 안 될 것 같고 한 400~500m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여기에서 그 길은 그러니까 경부고속도로 김천 IC 김천 톨게이트에서 가깝습니다. 제가 시간을 재보니까요, 톨게이트 입구를 방금 지나서 왔거든요. 6분 걸렸습니다. 6분 유턴까지 해가지고 6분 걸려서 왔습니다. 혹시나 고속도로 타시고 뭐 상행선이나 하행선 뭐 지나가시다가 이 영상에 포도터널 있었네, 뭐 갑자기 생각나신다면 부담 없이 오셔도 큰 문제 없이 뭐 잠깐 보시고 또 졸음도 깨시고 그렇게 또 뭐 가족분들과 사진도 찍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포도터널이 뭐 잠깐 그거를 봤어요. 인터넷으로 잠깐 검색을 해봤는데 여기에서 뭐 김천시의회에서 얘들이 지금 너무 높게 조성이 돼 있는 거 아니냐, 이제 열매나 이런 애들이 그래서 뭐 얘들을 좀 낮출 수 없냐, 이걸 볼 수 있는 그게 이제 불과 한 몇 년 됐더라고요. 그것도 그 뉴스만 있는 걸 봤는데 뭐 개선된 것 같지는 않고요. 예, 이렇게 김천 포도 터널에 대해서 또 몇 가지 말씀드리고, 또 다양한 종류들이 많다. 그 중에 주를 이루고 있는 품종들은 몇 종 안 된다. 요런 내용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항상 말도 잘 못하는 게 <laughs> 영상이 맨날 깁니다. <laughs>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